네, 안녕하세요. 서른일기입니다. 오늘은 이제 멤버십 후원 이제 가입해주신 분이 계셔서 어 이제 감사 인사를 좀 드리려고 하고요. 고승희님입니다. 어 이렇게 가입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계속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도 다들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이제 어 살면서 절대 하면 안 되는 자랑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제, 이제 돈을 벌었다고 절대 자랑하면 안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은 뭐 사람은 성취를 알리고 싶어 하는데 어, 이 노력의 결과를 인정받고 싶고 불안을 이겨냈다는 증거를 공유하고 싶기도 합니다. 그러나 돈을 벌었다는 자랑을 하면 다른 어떤 성취의 과시보다 훨씬 많은 부작용을 동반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이제 말을 할 때 자존감이 올라가긴 하겠지만 어, 그런 어떤 그 유익함보다는 좀 불이익이 훨씬 많다는 거죠. 수익의 말은 순간의 쾌감을 줍니다. 그런데 그 말이 남기는 파장은 오래 지속되고 때로는 되돌릴 수 없게 되는데, 왜 우리는 돈을 벌었다고 자랑을 하면 안 되는지 생각을 해보면 그 이유는 단순한 겸손의 문제가 아니라 안전과 관계나 판단 그리고 삶의 지속 가능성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사실 돈 자랑은 정보를 노출하는 행위인데요. 뭐랄까, 돈 이야기는 취향이나 의견이 아니라 민감한 정보에 가까운데, 수익의 규모나 투자 방식이나 뭐 어떤 투자 시기나 자산 변동은 개인의 경제적인 상태를 드러내는 단서가 되기도 하고, 이 정보는 의도치 않게 타인의 어떤 기대와 요구를 불러오고 때로는 어떤 사기나 강요 압박의 표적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온라인에서 이제 돈을 자랑하는 발화가 기록으로 남아서 맥락 없이 또 재유통되기도 하고, 한 번의 자랑이 수년간의 리스크가 됩니다. 사실 돈 자랑이라고 하면 어쩌면 관계를 왜곡시키는데 표면적으로는 축하를 하긴 하지만 이것은 비교 심리를 자극하고요. 돈 자랑은 관계의 온도를 바꾸기도 하는데, 축하로 시작한 대화는 곧 이제 비교로 이동하고 상대의 침묵은 질투가 아니라 상처가 될 수도 있고, 나의 성취가 타인의 결핍을 자극할 수 있다는 거죠. 그 결과 관계는 자연스러운 교류에서 서열과 거리감을 동반하게 하면서 이제 관계가 멀어지게 합니다. 돈이 중심된 관계는 굉장히 얕고, 얕은 관계는 위기에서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런 관계가 무너지지 않더라도 내심 도움을 요청하는 기대감이 생기는데, 자랑은 기대의 문을 열고 어, 그 정도면 도와줄 수 있지라는 말은 악의가 없어도 굉장히 부담이 됩니다. 그렇게 부탁을 또 거절하면 인색해 보이기도 하고, 들어주면은 선례가 남잖아요. 그렇게 선례가 남으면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또 요청할 때 그 과거의 선례를 생각해보면 그 도움을 거절당한 사람 입장에서 쟤는 뭐 해줬는데 나는 안 해주는 거지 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비교의식과 어, 저 사람은 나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뭐 이런 생각을 하지만, 사실 어, 돈을 벌었다는 자랑을 한 사람 입장에서는 한 사람을 도와주게 되면은 그때는 뭐 도와줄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계속 누군가가 이제 요청을 받는 입장에서는 한 번이 아니라 뭐 두세 번, 네 번, 뭐 열 번까지도 이런 부탁을 들어줄 수가 없는 것이죠. 결국 그렇게 사람은 자기 보호를 위한 관계를 피하게 되고 어, 결국 이것은 고립으로 깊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돈을 자랑하는 것이 이제 사회적인 자본을 늘리는 것처럼 보이고 그것을 이제 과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어, 이런 것들이 의무와 부담을 축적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이제 누군가에게 수익을 공개하면 우리는 그 수익을 자기 능력의 증거로 과대평가하기 쉽습니다. 그렇게 운과 환경의 기여는 축소가 되고 성공이 서사가 되는, 단순화되는 그 현상은 그 자랑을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이 순간부터 판단이 흔들려지고 더 큰 위험을 감수해도 된다는 착각이 생기고 이미 증명되었다는 오만과 경고를 무시하는 태도가 생깁니다. 어, 그렇게 이제 돈 자랑을 하는 사람의 부작용이라는 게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것으로 뭐 투자를 하거나 뭐 안 좋은 이렇게 조금 일확천금을 얻으려고 하는 그 시도가 결국 다른 사람들까지 파괴하는, 다른 사람들의 삶을 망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또 그렇게 자랑이라는 게 자기 확신을 부풀려서 다음 실패의 토양을 만들고요. 그리고 어쩌면 침묵이라는 압박이 생기는 것을 생각해 볼 때 또 이제 투자를 했을 때 손실을 말할 수 없게 됩니다. 한 번 자랑을 하면 다음 장면은 이제 정해질 수밖에 없는데 돈을 잃는 손실을 숨겨야 하는 압박이 생길 수도 있는 것이죠. 일단 자랑을 하고 나면은 그 다음날에 그 돈을 벌었던 그 수익이라는 게 사라질 수 있잖아요. 그때 이제 바로 어제 자랑했는데 오늘 이제 돈을 잃었다고 하면 그게 되게 웃긴 거고, 말한 사람의 어떤 체면이라는 게 또 좀 이제 없어질 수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문제를 공유하지 못하게 되고 그 해결이 늦어지고 결국 자랑이라는 게 위기 대응 능력을 떨어뜨리는 선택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어, 그렇게 돈 자랑은 타인에게 왜곡된 신호를 보내게 되는데 실패의 비용은 생략된 채 결과만 전달됩니다. 어, 이것을 본 사람은 자신도 같은 선택을 하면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오해하기도 하면서, 특히 경험이 적은 사람에게는 어, 이런 자랑이 무리한 모방을 유도합니다. 어, 한 사람의 자랑이 여러 사람의 위험이 되는 이유이기도 하죠. 그렇게 최근에 많은 사람들이 누군가는 투자로 돈을 벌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나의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돈을 벌었다는 소식을 들으면 아, 뭐 쟤도 돈을 벌었는데 나도 좀 그런 위험을 감수하면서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게 이제 정말 준비되지 않은 투자로 연결이 되고 백 퍼센트 돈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돈을 이야기하는 것은 안전과 이렇게 직결되기도 하는데, 범죄가 정보를 먹고 자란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어떤 이제 최근에 게임 유튜버였던 것 같은데 백만 구독자였던가 그런 분이 이제 집에 가는 지하 주차장에서 납치를 당하고 목숨이 위험할 정도로 어떤 나의 정보 노출은 위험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둔다고 한다면, 이런 수익이나 돈을 자랑하는 것은 자산을 많이 보유했을 가능성과 생활 패턴과 이런 심리 상태를 노출합니다. 오프라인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주변에 이제 시선이 달라지고, 어, 불필요한 관심이 늘어납니다. 안전은 조용할수록 강해지는데, 어, 또 가족에게 전가되는 부담도 만만치 않겠죠. 개인의 자랑이 가족의 부담으로 결국 돌아오고요. 배우자와 자녀는 이제 주변의 기대나 질문을 받게 되고 또 비교에 노출이 되고, 어, 그 집은 돈 잘 벌잖아 뭐 이런 말은 도움 요청과 기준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가족의 사생활이 줄어들고 평범함을 선택할 자유가 침식되는 거죠. 돈을 자랑하는 것이 결과만 강조하고 과정을 지우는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내가 돈을 벌었던 과정을 이야기하는데 관심이 사실, 사실 사람들은 어, 많지 않습니다. 그렇게 성실한 노동이나 꾸준한 저축으로 누적된 어떤 축적, 그리고 위험관리의 가치가 사라지고 한 방의 서사만 남게 되는데, 이게 사회 전체의 가치관을 왜곡합니다. 노력보다 운이 좋은 거고 지속성보다는 과시가 보상받는다는 인식은 장기적으로 모두에게 해롭고, 사실 돈을 모은 그 결과 안에서 엄청난 고통의 그 시간과 노력이 담겨져 있는 것을 어, 누군가는 기억하지 않고 그냥 알고 싶어 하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자랑이라는 게 시장의 소음을 키우고 과장된 성공담을, 어, 이 기대를 부풀리고 변동성을 키웁니다. 이게 개인의 손실로 결국 되돌아오는 거고요. 시장은 차분함을 보상하고 소음은 비용이 됩니다. 자랑은 자기 비용을 높이는 행위라고 볼 수가 있겠죠. 사실 과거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했던 것 같은데, 진짜 부자들은 이제 돈이 많은 그 부자들은 자신이 부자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이제 그런 것들을 말하면서 유익하기보다는 말을 함으로써 불이익이 더 크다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뭐 경험으로 알았듯 누군가가 알려주었듯 현명한 부자들은 절대 어, 자신의 어떤 상태를 노출하지 않고 정보를 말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침묵이 패배가 아니라 전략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보는데, 말하지 않으면 조정이 가능하고 수정도 자유롭습니다. 계획을 바꿔도 설명할 필요가 없죠. 침묵은 유연성을 주는 것 같아요. 그렇게 반대로 자랑은 선언이 되면서 뭔가 이제 선택지를 줄여들게 하는 거죠. 그리고 아무리 생각해도 한국 사회에서는 아직까지도 겸손의 윤리나 어떤 그 미덕이 있어요. 그렇게 안전의 윤리가 또 중요한데, 돈이라는 가치를 말하지 않는 것이 이 겸손의 문제를 넘어서 또 윤리와 안전의 문제라고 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나의 말이 타인의 선택에 미칠 영향이나 가족들에게 돌아갈 부담이나 이제 사회에 남길 신호를 고려하는 태도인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성숙의 어떤 징표이고, 돈은 유용한 도구이지만 그것을 자랑으로 말을 하는 순간에 위험해지는 것 같고, 수익은 또 계좌에 남기고 배우는 것은 이제 노트에 기록을 하면서 평온한 삶을 이제 사는 게 좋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돈을 벌었다는 자랑을 하지 않는 선택은 주변에, 자신의 주변을 보호하는 가장 간단하고 강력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조용함은 이제 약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강한 것이라는 생각을 좀 해보는 어, 그런 생각을 해봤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